자, 오늘 오티미즘이 1,083원까지 플러스 3%, 윗꼬리가 길지만 다시 한번 반등이 엄청나게 나오면서 이 박스권 상단돌파 시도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세력들이 가격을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추가적인 수익 구간, 오늘 세력들의 목표가부터 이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차 저항라인 같은 경우에는 1,200원, 그리고 2차 저항 라인 같은 경우에는 1,350원까지입니다. 반대로 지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1,000원부터 1,050원 라인이고 최근 2,000원대 초반대에서 안정적으로 매집을 거친 이후에 오늘 강한 양봉으로 1,100원대 돌파 시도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거리량이 조금만 더 터져 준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2,200원대 돌파까지 충분히 갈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세력들은 950원부터 1,020원까지 지속적으로 엄청난 양의 매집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종가 2080원 이상으로 마감을 하면서 매직 구간 상단 돌파 시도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매물 부담이 적은 구간이기 때문에 시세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한편, 외부적인 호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이더리움 레이어2 확장성 이슈가 부각되면서 이옵티이즘 네트워크 채팅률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주요 디파이 프로젝트들의 이 오피체인, 이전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내부적인 소식통에 따르면 9월 중순에 옵티미즘 네트워크 대규모 업그레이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구간 같은 경우에는 선반영 구간이라고 보셔야 되고 이 이벤트와 함께 파트너십 뉴스도 같이 터진다고 하면은 단기 목표가 1,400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아셔야 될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력들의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에다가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 다양한 유동성 공급처라든지 이 재단의 자금 여러 가지 기밀과 호재 다양한 공시 일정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반영하면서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 가파른 수익 구간 이번에 확실히 챙길 수 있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이 직장 다니시고 일하시고 개인 용무 보시면서 하나하나 확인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세르토의 최고점 매도가 2차 폭등 타이밍 전에 관련 재단에서 협업을 진행한 적이 있는 만큼 다양한 부분에서 네트워킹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습니다. 관련 자료들 전부 시나리오로 정리가 완료가 된 상태이고 이 정보 받고 지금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4474의 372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 주시면 이 세력과 관련된 모든 정리된 정보 같이 보내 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수익 확실하게 보실 수 있게 이 정보 활용 대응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로프 정부에서 AI와 가상화폐, 이차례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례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싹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몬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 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여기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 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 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 통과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 라는 AI 액션 플랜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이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많게는 400% 이상까지 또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 e c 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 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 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순따러 내고 v i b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 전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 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틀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3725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